해가 붉게 물드는가 싶더니 이내 사방이 깜깜해졌다. 낮 동안 푸른 빛을 뿜어내던 용화산의 푸르른 기운은 어느새 자취를 감추고 악마의 갈퀴 같은 음산한 어둠이 산 전체를 감싸고 돌았다. 남편의 사십구 재를 용화사에서 치른 나연은 산 아래 주차장에 세워두었던 소형차에 막 오르고 있었다. 운전석에 앉아 시동을 걸기 전 나연은 어둠에 휩싸인 용화사 쪽을 바라봤다.
여보, 잘 있어. 또 올게.
한참 그대로 있던 나연은 깊게 숨을 몰아쉰 뒤 시동을 걸고 자동차를 출발시켰다. 용화산 주차장을 빠져나온 나연은 가로등도 없는 비포장 시골길을 달리기 시작했다.
오늘따라 차들이 더 없네. 평일이라 그런가?
앞에 달리는 차가 없으니 운전이 익숙치 않은 나연은 신경이 곤두섰다. 운전면허가 있어도 늘 운전은 남편이 도맡아 해서 나연은 초보 운전자와 다름없었다. 운전 부주의로 길 옆에 흐르는 하천으로 떨어질까 두렵기도 했다. 그녀는 집중력을 잃지 않으려 눈에 힘을 주었다. 헤드라이트도 상향으로 바꾸었다. 그 순간 뒤에서 요란한 자동차 소리가 들리고 불빛이 번쩍거렸다.
뭐지?
백미러로 슬쩍 뒤를 보니 거칠게 따라오는 에스유브이 차량이 라이트를 정신없이 깜빡거리고 있었다.
빨리 가라는 건가?
나연은 나름 속도를 냈다. 그런데도 뒷차는 성에 안 차는지 경적까지 울려댔다. 나연의 가녀린 목 뒤로 진땀이 흘러내렸다.
뭐야?
나연은 자신이 낼 수 있는 최고 속도를 냈지만 뒤에 에스유브이는 더는 못 참겠는지 중앙선을 침범해 갔다.
어, 저러다 반대편에서 차가 오면 어쩌려고.
나연은 속도를 낮추며 성격 급한 에스유브이가 자신을 추월하기를 기다렸다. 그러나 그 차는 나연의 차 옆에서 달리며 윈도우를 내려 차를 세우라는 손짓을 했다. 에스유브이 조수석에 탄 남자가 문신한 팔뚝을 자랑이라도 하듯 흔들며 정차를 강요하자 나연은 덜컥 겁이 났다.
왜 저래? 내가 뭘 잘못했다고.
나연은 차를 세우지 않고 속도를 높였다. 본능적인 행동이었다. 그것이 상대방 운전자와 동승자의 화를 돋궜는지 뒤로 살짝 처졌던 에스유브이가 무섭게 속도를 올리며 따라왔다. 마치 나연의 차를 뒤에서 받으려는 것만 같았다.
저것들이 미쳤나?
나연도 평정심을 잃고 흥분 상태가 되었다. 그녀는 운전대를 꽉 잡고 미친 에스유브이 차량을 벗어나기 위해 사력을 다했다. 나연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 에스유브이 차량에 탄 남자들 오칠성, 이기용의 먹잇감이 되고 만 것이었다. 소리나는책방 오리지널 컨텐츠. 나연은 자신이 왜 속도를 내고 도망치는지 인식하지 못할 정도로 에스유브이에게서 멀리 달아나는 데 몰두했다. 그러다 번뜩 정신이 돌아왔다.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잘못한 것도 없는데.
나연은 운전 중 위험한 줄 알면서도 핸드폰을 한 손에 들었다. 경찰에 신고하기 위해서였다. 핸드폰을 켜려고 버튼을 누르는데 핸드폰이 안 켜졌다. 차에 타기 전만 해도 잘만 되던 핸드폰이었다. 배터리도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었기에 그 사이 방전되었을 리도 없었다.
이런!
나연은 이제 이 한밤의 추격전을 끝낼 수 있는 사람은 자신밖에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진호 오빠라면 이럴 때 어떻게 했을까?
나연은 죽은 지 두 달도 안 된 남편 진호를 떠올렸다. 진호는 동남서 강력계 형사로 다양한 범죄자들을 상대했고 흉악범들도 많이 잡아들였다.
흠흠, 어떻게 하긴 차에서 내려 저놈들 다 때려잡았지.
나연의 귀에 남편 목소리가 들리는 듯했다.
당신이야 그렇지. 난 힘이 없는 걸. 도망치는 수밖에 없다고.
나연은 어둠만 있고 오가는 차량은 지독히도 없는 시골길을 질주했다. 보복운전을 자행하는 뒤쪽의 에스유브이는 이제 들이받을 것처럼 바짝 그녀의 차 꽁무니에 붙었다.
이러다 정말 부딪히겠어.
나연이 극도의 공포를 느끼며 엑셀레이터에 더 힘을 주려는데 쿵 하는 소리가 들리고 그녀의 작은 차가 팽이처럼 빙그르르 돌았다.
아!
나연은 핸들을 붙잡고 브레이크를 밟았지만 차체는 이미 제어 불가능한 상태였다. 자동차가 중심을 잃고 큼지막한 가로수를 향해 미끄러져 돌진하자 나연은 질끈 눈을 감았다.
하, 이대로 끝이구나.
나연은 그 짧은 순간 어쩌면 잘된 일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범인을 잡다가 순직한 남편 없는 삶, 이대로 포기하고 싶은 심정이었다. 그러나 나무에 부딪혀 박살이 날 것 같던 자동차의 방향이 돌연 바뀌더니 제멋대로 길가 옆 공터로 굴러가 끼익 굉음을 내며 멈춰섰다. 모든 걸 포기한 채 눈을 감고 핸들에 얼굴을 파묻었던 나연은 고개를 번쩍 들었고 눈이 휘둥그레졌다.
아니, 차가 어떻게 여기로 왔지?
놀라움도 잠시. 뒤따라오던 에스유브이 운전자와 동승자가 어느새 나연의 자동차 앞에 서서 운전석에 앉은 그녀를 짐승 같은 눈으로 노려보고 있었다.
좋은 말로 할 때 나와라.
운전자 이기홍과 동승자 오칠성 모두 짧은 머리에 온몸에 문신이 그려져 있었다. 덩치도 헬스로 키운 듯 돌덩이처럼 보였다.
문을 열면 저놈들 무슨 짓을 할지 몰라.
나연은 다시 핸드폰을 들었다.
제발.
나연의 바람과 달리 핸드폰은 여전히 켜지지 않았다.
안 나온다 이거지?
이마에 상처가 있는 이기홍이 얼굴을 일그러뜨리며 사납게 외치자 오칠성이 에스유브이로 가 트렁크에서 쇠파이프를 가져왔다.
그래, 잘 가져왔다 칠성아. 창문 깨버려.
이기홍의 명령에 칠성이라는 놈은 쇠파이프를 어깨에 메고 나연이 앉아있는 운전석 옆으로 다가왔다.
하, 어쩌지?
나연이 당황하는데 갑자기 자동차가 제자리에서 빙그르르 돌더니 길 반대쪽으로 방향을 잡았다. 엑셀을 밟아 도망치라고 말하는 듯했다.
어, 이거 왜 이래? 이 자동차.
마치 자동차에 의식이 있는 것 같았다. 이것저것 생각할 여력이 없던 나연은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라는 심정으로 강하게 엑셀레이터를 밟았다. 자동차는 사정없이 옆에 서 있던 오칠성을 치고 앞으로 달려나갔다.
어! 거기 안 서?
오칠성은 차에 받쳐 쓰러지고 그가 형님으로 모시는 이기홍은 화가 머리끝까지나 소리쳤다. 나연은 어둠 속을 뚫고 미친 듯이 차를 몰았다. 너무도 당황한 나머지 나연은 자신이 다시 용화산 쪽으로 달리고 있는 것도 몰랐다.
정신없이 차를 몰던 나연은 용화산 주차장에 거의 다다랐을 때에야 자신이 막다른 곳으로 가고 있음을 깨달았다.
어, 이거 뭐야?
나연은 시선을 좌우로 넓게 펼치며 빠져나갈 길을 살폈지만 주변은 밭과 하천뿐이었다. 오직 앞으로만 갈 수 있는 외길이었다. 나연은 그대로 달릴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마침내 용화산 주차장에 다다랐다. 핸드폰은 여전히 먹통이었고 사람도 전혀 없었다. 거기에 뒤늦게 쫓아온 놈들의 에스유브이가 앞을 가로막고 섰다.
허, 이 사람들 정말 나한테 왜 이러지?
나연은 절망스러운 눈빛으로 칠흑 같은 어둠에 휩싸인 산을 올려다봤다.
힘을 내. 내가 있잖아.
다시 남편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아까는 그저 마음속으로만 들렸던 남편의 목소리가 이번엔 선명하게 들렸다.
정말 진호 오빠 목소리 같은데.
세상 모든 것을 포기하려던 나연의 목소리에 생기가 돌았고 그녀의 눈이 어디서 온 건지 알 수 없는 빛에 의해 반짝였다. 그 순간 오칠성과 이기홍이 쇠파이프를 들고 그녀의 자동차를 마구 부수기 시작했다.
죽어!
그들은 미친 개처럼 날뛰었고 나연은 웅크리고 숨죽여 있다가 그들이 잠시 호흡을 가다듬는 틈을 타 차 밖으로 튀어나왔다. 그리고 도망을 치려는데 그만 뒤따라온 이기홍에게 머리채를 잡히고 말았다.
허,
어딜 도망가려고 김진호 형사 사모님. <laughs>
뭐라고?
머리가 잡힌 상황에도 나연은 고개를 돌려 자신을 끌고 가는 남자를 쳐다봤다. 그들은 주차장 바닥에 나연을 내팽개쳤다.
허, 당신들 나한테 왜 이래?
우리가 원하는 것만 주면 살려줄 테니까 그것만 주면 됩니다.
당신들이 원하는 걸 내가 어떻게 알아?
나연이 상처난 무릎을 부여잡고 일어나며 소리를 질렀다. 이 아주머니가 정신을 못 차렸네. 오칠성이 솥뚜껑만한 손으로 그녀의 뺨을 후려갈겼다. 아! 나연은 몸을 크게 휘청이며 바닥에 주저앉았다.
그러니까 당신 남편이 몰래 적어둔 리스트 달라고.
리스트?
그제야 나연은 놈들이 원하는 게 뭔지 알 것 같았다.
리스트라면 내일 박 형사님한테 갖다 주기로 한 그 노트.
남편 김진호 형사는 이기홍, 오칠성을 검거하려다 칼에 맞아 죽기 전 병실에서 그녀에게 부탁을 했었다.
내 서재 책상 서랍 맨 아래에 노트가 있어. 거기에 이번에 내가 잡아들이려는 놈들 비리가 적힌 메모랑 관련 인물 리스트가 담겨 있어. 그거 경찰서 가서 박 형사한테 전해줘.
나연은 이미 그 노트의 내용을 숙지하고 있었다.
그럼 이놈들이 진호 오빠가 잡으려다 실패한 강 사장의 개들이로구나.
남편이 미치도록 잡고 싶어했던 강 사장이란 인물은 불법 약물을 몰래 해외에서 들여와 동남시에 뿌리는 악질 범죄자였다. 허옇한 상장기업 사장으로 위장해 살고 있지만 그가 명백한 범죄자임을 남편이 알아내고 말았다. 그러나 그 밑에 조무래기들을 잡다가 그만 흉기에 찔려 사망하고 만 것이다.
그럼 진호 오빠가 그렇게 믿었던 박 형사도 강 사장과 한패였던 건가? 그러지 않고서 내가 강 사장 고객 리스트를 갖고 있다는 걸 어떻게 이놈들이 알지?
나연이 생각에 잠겨 멍하니 서있자 놈들이 그녀를 몰아세웠다.
너도 죽고 싶어? 남편한테 보내줄까?
오칠성이 어느새 단도를 꺼내 그녀의 목에 들이댔다.
당신 아직 젊잖아. 새로 남자도 만나고 행복하게 살아야지. 안 그래? 그러니까 우리한테 리스트 넘겨. 그게 모두가 행복해지는 길이야.
난 그런 거 몰라요.
나연이 잡아떼자 오칠성이 흉기로 그녀의 팔을 꾹꾹 찔렀다. 날카로운 것이 살에 파고들자 피가 흐르기 시작했다.
아, 이번 달에도 사람 셋이나 죽였다고. 더 죽이기 싫으니까 얼른 말해. 어서.
오칠성은 금방이라도 나연의 생명을 가져갈 듯 윽박질렀다. 그 순간 다시 산 위쪽에서 남편 목소리가 들려왔다.
걱정하지 말고 이쪽으로 달려와. 어서.
환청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지만 나연은 있는 힘껏 앞에 있는 오칠성을 밀치고 용화사 쪽으로 달리기 시작했다. 전혀 예상치 못했던 나연의 행동에 오칠성은 얼떨결에 당했고 그녀를 뒤쫓았다. 이기용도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며 따라왔다.
거기 안 서?
나연은 죽을 힘을 다해 산을 올라갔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현실인지 환청인지 알 수 없는 남편의 목소리가 계속 그녀를 일깨웠다. 나연은 남편의 사십구 재를 지냈던 용화사 앞까지 달려갔다.
어, 더 이상은 못 가겠어.
그녀는 허리를 숙인 채 숨을 몰아쉬었다. 조금만 더 가면 스님들에게 도움을 청할 수 있으련만 쇳덩이를 달아놓은 듯 무겁기만 한 다리는 움직여지지 않았다.
아, 이 여자 남편 닮아서 질기네. 하지만 이제 다 끝났어. 그냥 여기서 당신 죽이고 당신 집 가서 우리가 그 리스트 찾으면 돼. 그게 빠르겠어.
이기용이 결심한 듯 오칠성에게 신호를 보내자 흉기를 든 오칠성이 나연에게 뚜벅뚜벅 걸어왔다. 눈빛에 살기가 어렸다.
정말 날 죽일 것 같은데.
나연이 죽음의 기운을 느끼고 공포에 젖어드는데 다시 남편 목소리가 들려왔다.
이제 내가 들어간다.
어? 뭐라고?
나연이 허공에 대고 중얼거리는데 그녀의 몸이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크게 꿈틀거렸다. 오칠성은 나연이 극심한 공포로 인해 경련을 일으키는 것이라 생각하고 사악한 미소를 지었다.
그러게 내 말 듣지 그랬어. 그래도 저승에서 남편이 기다릴 거 아니야. 어?
말을 마친 오칠성은 한 손으로는 나연의 어깨를 잡고 다른 한 손으로는 들고 있던 칼을 나연의 복부에 꽂아 넣으려 했다.
죽어.
하지만 나연은 녀석의 손목을 잡아 비틀어 칼을 떨어뜨리고 주먹으로 오칠성의 턱을 정확히 가격했다. 오칠성은 매섭고 빠른 스트레이트 펀치에 충격을 받고 바로 바닥에 쓰러졌다.
어? 이거 재밌어지네.
지켜보고 있던 이기용이 쓱 나연에게 다가왔다.
운동 좀 했나 보네. 주먹이 아주 빨라. 김형사 주먹이랑 비슷한데. <laughs> 잘 봤다. 그날 니들이 비겁하게 뒤에서 덮치지만 않았어도 내가 죽지는 않았을 텐데.
나연의 입에서 김진호 형사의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이기용의 눈이 휘둥그레졌다.
아, 뭐야. 재수없기.
당황한 이기용이 크게 주먹을 날렸다. 남편 김진호의 영혼이 빙의된 나연은 가볍게 그것을 피하고 이기용의 오른쪽 허리에 레프트 훅을 꽂아 넣었다.
끄!
녀석은 허리를 부여잡고 바닥에 나뒹굴었다.
이제 니들도 나랑 같이 가는 거야. 알겠지?
나연은 바닥을 뒹구는 남자들을 절벽 쪽으로 차례로 끌고 갔다. 그리고 저 깊은 계곡 아래로 던져버렸다.
정신을 차려보니 다시 용화산 주차장이었다. 나연은 자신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하지 못했다.
어떻게 된 거지? 분명히 용화산까지 도망간 것 같은데 왜 그놈들은 안 보이고 내가 차 안에 있는 거지?
나연은 주변을 살피며 찌그러진 소형차에 올라타 시동을 걸었다. 무심코 핸드폰을 열어보니 제대로 작동하고 있었다.
내가 여기서 설마 꿈을 꾼 건가? 아닌데, 자동차는 망가져 있잖아.
그녀는 자신이 현실인지 환상인지 모를 공간에 갇혀 있었던 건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어쨌거나 빨리 집으로 가자.
그녀는 정신을 차리기 위해 눈을 부릅뜨고 차를 출발시켰다. 다음날 나연은 박 형사가 아닌 다른 형사에게 남편이 알려준 노트를 넘겼다. 그 노트 덕분에 수사는 일사천리로 진행되어 범죄를 저지르고도 세상이 제 것인 양 살아가던 강 사장과 그의 부하들, 그리고 그에게 약을 받아먹던 동남시 재력가와 정치인들이 줄줄이 감옥에 들어갔다. 남편을 배신한 박 형사 또한 법의 심판을 받게 되었다. 그리고 보름 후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한 나연에게도 경찰 출두 명령이 떨어졌다. 계곡에서 시신으로 발견된 오칠성과 이기용 때문이었다.
전 아무것도 기억이 나지 않아요. 그 사람들을 피해 용화산까지 올라갔던 것밖에는.
경찰은 나연 혼자서 오칠성과 이기용을 절벽 아래로 미는 것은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고 보고 그녀에 대한 조사를 마무리했다. 조사가 끝나고 집으로 가는 길, 나연의 귀에 다시 남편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이제 정말 안녕이네. 나연아, 잘 살아. 좋은 남자도 만나고 애도 낳고 그렇게 행복하게 살아. 나와는 아주 나중에 하늘에서 만나고.
싫어. 가지마.
나연이 소리쳤지만 더 이상 진호의 목소리는 들리지 않았다. 이제 혼자서 헤쳐나가야만 하는 긴 시간이 그녀 앞에 놓여 있었다.